안녕하세요. 몽하TV입니다. 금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김다현 양이 태클을 걸지마 노래를 선보였는데요. 모두 깜짝 놀래킨 그 무대는 과연 어땠을까요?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긴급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.
네네네.
김다현 양이 리허설 할 때 100점이 나왔다고 합니다.
네.
예, 이 노래는 100점을 본인이 계속 맞아왔대요. 100점이 터져서.
봤어요.
봤어요?
네, 봤는데 100점이었어요, 아까.
그냥 그 정도로 자신 있는 노래 가지고 왔는데 리허설 할 때
그래요? Oh my God. 봤어요, 아까.
그냥 이거 이기겠다.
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?
진성 선생님의 태클을 걸지 마. 태클을 걸지 마.
뜨거운 박수로 만나보시죠.
나왔어, 나왔어. 하트, 하트.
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. 그래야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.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. 내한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. 철없는 세월 탓해서 뭘 해. 허이허이호 허이허이호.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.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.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 앞만 보고 뛰어 지금부터 뛰어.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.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. 허이허이호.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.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. 철없는 세월 탓해서 뭘 해. 허이허이호. 앞만 보고 뛰어 지금부터 뛰어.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가슴 속절없는 세월 다 대속물해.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